빙설촌 잠입작전!
단테가 깨어난다면 세상은 파괴될 거예요. 아.
에이, 괜찮아. 레이도 있으니까 궁극기술을 연습하면 될 거야.
뭐라고? 궁극기술?
어, 우리가 방법을 찾아냈거든.
아, 정말이야?
어? 몰랐어? 네가 나한테 단서를 줬잖아.
어, 내가?
그래. 지난번에 나랑 배틀할 때 태미나 미나한테 배우라고 했잖아. 그게 단서 아니었어?
그건 그냥 했던 말인데.
어...
<laughs> 거봐. 그냥 너 놀린 거라고 내가 그랬잖아.
그, 그랬나? <laughs>
아무튼 어서 궁극기술을 연습해보자. 레이 말대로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네.
그럼 시작해보자.
응.
어? 시다. 우와. 시다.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민 박사, 괜찮아? 어. <laughs>
아, 또 실패했다.
이거 성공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죽는 거 아니야?
야, 너 자꾸 이상한 소리 할래?
그렇잖아. 걱정도 못 해봐.
궁극기술이잖아. 쉽게 되면 그게 오히려 이상한 거지.
뭐, 그 말도 맞네.
자, 그럼 될 때까지 연습이다. 고고!
잠깐만.
어?
네 군데로 나뉘어졌던 용족의 기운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거 맞지?
맞아.
그럼 우리 드래곤 에너지도 정확하게 같은 비율로 합쳐야 완성되지 않을까?
아하.
에?
한 명의 드래곤 에너지가 더 강하다거나 반대로 더 약하면 결국 온전한 형태로 합쳐질 수 없을 거야.
그게 대체 뭔 소리야?
레이 말이 일리가 있어. 궁극기술은 최초의 드래곤이 가지고 있던 완전한 드래곤 에너지를 되살리는 거니까 정확한 비율이 중요할 수도 있지.
그런데 그게 가능해?
왜요?
아니, 보이지도 않는 드래곤 에너지를 어떻게 똑같이 조절하냐고.
하긴 쉽진 않겠네요.
될 때까지 연습하면 되죠.
그 전에 우리가 죽게 생겼다니까.
방법이 있어.
에?
빙설촌에 오로라의 방이란 동굴이 있어. 그 동굴 안에선 드래곤 에너지가 보여.
우와, 진짜?
아하, 이제 알겠네. 드래곤 마스터 진이 궁극기술을 빙설촌에서 완성했다고 한 이유가 바로 그거였어.
그게 뭔 말이에요?
뭐긴, 장로님한테 모두 같이 들었잖아. 궁극기술은 용란촌의 용환술에서 단서를 얻었고 완성은 빙설촌에서 했다고.
아, 아, 그랬었지, 참. 아, 내가 깜빡했네.
그럼 거기서 연습하면 좀 쉽겠네.
하지만 빙설촌은 디펙터 본부잖아.
에, 야, 너 제정신이야? 마그너스 드라코니스랑 디펙터들이 우글거리는 데를 가자고? 우리가 가서 잠깐만 쓸게요. 그럼 음, 어서 써. 디펙터들이 이러겠냐?
단테가 쓰러져 있는 지금이 어쩌면 좋은 기회일지도 몰라.
그래도 그건 너무 위험하잖아.
아, 오로라의 방에서 궁극기술을 훈련하는데 얼마나 걸릴까?
글쎄요, 정확히는 몰라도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은 걸리겠죠?
그래, 한 시간이라. 좋아, 내가 최대한 시간을 끌어볼게. 그 틈에 너흰 궁극기술 훈련을 하도록 해.
어떻게 하시려고요?
뭐 간단해. 헬기로 일단 놈들 정신을 쏙 빼놓은 다음에 놈들이 쫓아오면 잡힐 듯 말 듯 계속 달아나면 되거든.
이야, 역시 우리 스승님이야.
마그너스 드라코니스가 튀어나오면요?
어? 아, 아 그야 어, 뭐 환상적인 조종술로 <laughs> 잘 피하면 되지.
너무 위험하잖아요.
맞아요. 너무 위험해요.
뭐야, 너희들 내 실력을 못 믿는 거야?
네.
어? 아,
어쩌다 이런 이미지가 됐냐.
그래도 명색이 오라클 요원인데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세계 평화가 위협받는 이런 상황에서는 서로를 믿고 힘을 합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 요원님 말이 맞아. 너무 너희끼리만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요원님을 믿어봐.
어?
네.
<laughs>
나도 같이 갈래. 그래, 우리도 가서 도와줄게.
안 돼. 거기는 너무 위험해.
지금 감히 용환수를 무시하는 거야? 맞아, 맞아.
거긴 진짜 위험하단 말이야.
우리도 잘할 수 있다고. 맞아, 맞아.
야, 너희 자꾸 그러면 장로님한테 이른다.
그래, 너희는 오라클에서 기다리고 있는 게 좋겠어.
음, 네.
너희도 너무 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피해야 된다. 알겠지?
네.
아, 그럼 빙설촌인데 더울 줄 알았니?
이렇게 추운 데서 어떻게 살지?
곧 적응돼.
근데 얼마나 더 가야 돼?
거의 다 왔어.
<laughs> 그럼 통신 연결, 오라클 요원 차오.
그래, 세라야. 도착했니?
네, 거의 왔어요. 여기 좌표 보낼게요.
그래, 알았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조심해야 된다.
네, 차오 의원님도요.
자, 그럼 준비됐지?
에, 뭐야, 이걸로 가는 거야?
입구로 걸어 들어갈 수는 없잖아. 포탈로 가면 디펙터 본부 안쪽 동굴로 갈 수 있어. 그럼 오로라의 방도 바로 근처거든.
음, 준비됐어.
그럼 어서 가자.
저, 저, 잠깐만!
어?
만약에 저 소환탑으로 들어갔는데 단테가 깨어나서 마그너스 드라코니스를 데리고 앞에서 버티고 있으면 어떻게 하지?
너 자꾸 기분 나쁜 소리만 할래?
아, 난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 미리 생각해놓고 가야 할 거 아니야.
차오 요원님이 지금쯤 도착하셨을 거야. 디펙터들을 잘 유인하고 계실 거라고 믿어보자.
에, 알았어.
<laughs> 유행 성공! 감히 우리 용화수를 무시하다니. 맞아, 맞아. 짠! 하고 나타나서 도와주면 우리 실력을 인정하겠지? 맞아, 맞아. <laughs> 아, 아, 어디다 끼워야 되지? 모르겠는데. 음... 에라 모르겠다. 반짝아.
에? 네.
디펙터들아, 내가 왔다. 어서 나와라. 예? 뭐야? 왜 한 녀석도 안 나오지?
무슨 일이지?
밖에 오라클 헬기가 와서 날아다녀요.
뭐라고? 몇 대나?
한 대뿐이에요.
내가 나가서 없애버릴까?
한 대뿐이라고? 그렇군. 내부 순찰을 부탁한다.
에? 음? 순찰은 뭐하러?
한 대뿐이라면 공격을 하러 온 건 아닐 테고 대장님이 이렇게 된 상황을 이용해 뭔가 일을 꾸미는 게 분명해. 만약을 위해 순찰을 해보는 게 좋겠다.
에이, 쟤깐 녀석들이 뭘 어쩌겠어. 우리한텐 마그너스 드라코니스도 있는데 안 그래?
내 명령을 거부하겠다는 거야?
아, 아, 저, 아니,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에, 명령 좋아하시네. 자기가 무슨 대장인 줄 알아.
아, 참아. 카이저 판단은 틀린 적이 없잖아. 그리고 순찰이라고 해봐야 아이스골렘 동굴이랑 오로라의 방이 단데 뭘.
그래도 기분 나쁘잖아.
우와, 멋지다.
진짜 아무도 없는 건 맞지?
어, 우리뿐이야.
아, 다행이다.
이 수정체를 만져봐.
우와.
여기선 우리가 가진 드래곤 에너지를 눈으로 볼 수 있어.
그럼 정말 궁극기술을 훈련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그럼 빨리 하자, 빨리. 누가 오기 전에.
<laughs> 민호가 엄청 겁이 많네.
야, 이런 상황에 겁 안 내게 생겼어.
민호 말이 맞아. 시간이 없으니까 서두르자.
왜 아무도 안 보이지? 아무래도 소환탑을 잘못 찾았나 봐. 어... 어디로 갈까? 음... 오른쪽! 그래, 가자. 아!
어?
어? 디펙터다!
저 꼬맹이들이.
여긴 어떻게 온 거지?
도망치자!
거기서!
<laughs> 우리를 봤나 봐. 안녕. 야, 지금 인사할 상황이 아니잖아. 어,
여긴 좁아서 드래곤 에그를 변신시킬 수도 없지?
<laughs> 이 꼬맹이들 잘 걸렸다. 그동안 내가 당한 수모를 배로 갚아주지.
아, 아, 어쩌지? 잡혔나 봐. 언니, 용한술 공중도약 알지? 아? 설마 여기서? 해보자. 어, 어, 내키진 않지만 할 수 없지.
아, 저게 무슨...
어? 아, 설마?
태미야, 지금이야. 알았어. 아, 우릴, 우릴 봤어. 언니, 저기 동굴이 있어. 빨리 들어가, 언니 빨리. 메롱, 여기 못 들어오지롱. 아, 혹시 입으로 뭐 발사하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엄마야, 망했어.
<laughs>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셨군.
지금이야!
에? 뭐, 뭐 저렇게 빨라?
어, 죽는 줄 알았네.
어, 맞아, 맞아.
어? 어? 안 떨어지는 줄 알았네.
어, 여기 너무 무서워서 싫어.
우리 그냥 오라클 본부로 돌아갈까?
그래, 좋아.
그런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이쪽?
어떻게 알아?
그냥 뭐 찍었어.
아!
찾았다, 요 꼬맹이들!
어떡해, 잘못 찍었다.
아,
거기서!
거기서!
어? 어? <laughs> 어떠냐? 도저히 못 잡겠지? 아, 이런 건 생중계를 했어야 되는데 말이야. 그래야 세상 사람들도 이 차원님의 실력을 알게 될 거 아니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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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진짜 말하고 있는데 비겁하게! 아, 아, 아슬아슬했다.
역시 도망 하나는 잘 쳐.
어허, 도망이라니. 탈출한 거지, 탈출. 에?
그거나 그거나.
그나저나 이 정도 끌어줬으면 애들도 충분히 훈련을 끝냈겠지? 한 두 시간 됐나?
두 시간은 무슨 십 분 지났어.
에? 아, 그, 그것밖에 안 됐다고? 아, 한참 지난 것 같았는데.
무슨 꿍꿍이지?
어?
카이저?
혼자 온 건가?
어, 다, 당연히 혼자 왔지. 단테도 쓰러져 있는데 이 차오 하나면 충분하지 않겠어? 어차피 허수아비들만 남아있을 테니까 말이야.
허수아비?
왜? 기분 나빠?
오라클에서도 넌 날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어.
아, 그거야 다 옛날 얘기고. 너랑 단테가 오라클에서 나간 다음에 이 차오님 실력이 엄청나게 늘었거든. 지난번에 싸울 때 충분히 느꼈을 텐데.
아니, 전혀.
헤, 그럼 이번에 느끼게 될걸? 섀도우! 보이지 않게 파괴시킨다! 스텔스 배틀! 배틀 체인지!
하, 스프레이! 신비한 영혼의 힘! 고스트 데몬 피시 배틀 체인지!
하늘을 지배해라! 스텔스 배틀! 드래곤 윙 비트!
고스트 데몬 피시 슬래시 스탠스!
어우, 제법인데. 참 잘했죠요. <laughs>
흠, 언제까지 그런 농담을 할 수 있을까? 공간까지 베어라. 고스트 데몬 피시 브루탈 클로!
스텔스 배틀! 하드 스탠스! 역시 만만치 않은 녀석이야. 얘들아, 어서 서둘러.
세라, 너무 강해.
알았어. 와, 아름답다.
성공한 거 맞지?
그런 것 같아.
와, 멋지다.
예!
정말 놀랍군.
단테?
사라진 줄 알았던 궁극 기술을 부활시키다니. 이것도 운명이란 건가? 하지만 거기까지다. 여기서 절대 살아나갈 수 없을 테니까.